2025년 고흥 유자축제가 풍양면에서 열린대. 11월 6일부터 9일까지 딱 4일 동안 유자 향 가득한 풍양면 한동리로 다 같이 go go. NN 김희재, 마이진, 태진아, 성민, 이미리와 라인업 장난 아니네. 유자시 콘서트에 힐링 음악회까지. 드론쇼도 있대. 육중완 밴드, 윤수일 밴드, 왁스야. 진짜 볼거리 풍성하겠다. NN 유자밭에서 그림도 그리고 노래 자랑도 하고 촌캉스까지 즐길 수 있대. 유자 비타민 전국 노래교실. 경연대회는 9월 2일부터 10월 20일까지. 유자밭 그리기 대회는 10월에 온라인 접수래. NN 향토 음식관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유자밭 파노라마도 보고. 슬로건이 뭐냐고. 사람향기! 유자천국. 이래. 유자축제 놓치면 후회할지도. 어서 풍양면으로 출발하자.